샬롬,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으로 하루를 여는 LP Life of Prayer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1 Kings chapter 18 verse 21. Elijah went before the people and said, "How long will you waver between two opinions? If the Lord is God, follow him, but if Baal is God, follow him." But the people said nothing. 오늘부터 엘리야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문맥을 살펴보시면 이스라엘의 가뭄이 든 상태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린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을 만나 하나님을 따르던지 바알을 따르던지 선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따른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땅에 비가 내리게 하셨습니다. 이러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참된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섬기시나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늘 우선순위 두는 저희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찬양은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입니다.
기도로 하루를 열고 말씀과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LP에서 만나요.